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신발 커스텀. 어, 뭐야 이거?
오, 멋있다.
뭐야, 한국 시리즈 그거야? 그거네 그거. <laughs> 허라치 그거네.
네, 맞아요.
오, 간지인데? 간지야. 원래 이거 시리즈 때 신으라고 준 건데.
잘 먹고 있어가지고 괜히 바꿨다가.
아 시리즈 안 신은 거 지금 신는 거야?
응? 신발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
그렇네. 이게 신발이 근데 신어봐야 알아.
뭐지?
이게 깔창이 자기 발에 좀 어느 정도 맞춰져가지고. 야, 이게 할게요.
너무 어렵습니다.
너 신발 몇이야?
85분.
Yes. 이거는 90이고.
애초에 저는 그렇게 신발끈 안 풀어놔가지고. 이거 몇인데요? 85.
이거겠네.
이거 10단님 아, 그래?
아니야,
80인가? 네, 80일 수도 있어요. 이 둘 중에 하나야 그러면. 이게 제 거예요. 어? 아닌데 이거? 아니, 신발을 못 찾겠어요. 어? 이거다. 맞나? 오케이, 찾았어. 찾았어.
기억하세요, 꼭.
예.
오늘 선수 신발은 잘 찾으셨어요?
모르겠어요. 저게 제 신발인지도 모르겠어요. 리그 끝나고요? 일단은 뭐 한 2주 정도 푹 쉬고 그다음에 대표팀 오려고 캐치볼하고 준비 계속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올 때마다 늘 재밌고 즐거운 곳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항상 오면은 편한 형들이라 친한 형들도 많기 때문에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누구랑 가장 친한
너무 많죠. 다 아시아게임 프리미어 갔다 왔던 선배님들이랑 다 형들이랑 있는데 후배들 괴롭히는 맛에 있는 거죠.
가장 좀 괴롭힐 하고
저요? 저는 택연이를 제일 괴롭히고 싶어요.
근데 이제 또 막내 벗어났잖아요.
아직 막내예요. 막내 못 벗어나요.
지금 영현 선수가 막내 벗어났다고 했는데도 아직 막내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제 밑에 막내가 있기 때문에 탈출했습니다.
아,
근데 아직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같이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래도 좀 조언이나 좀 그런 거 해주세요.
조언이요? 제가요? 다 저보다도 다 너무 잘해서 온 거기 때문에 기죽지 말고 자기가 했던 것처럼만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너무 굳으신 것 같은데.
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.
아직 막내예요.
그냥 끝나고 나서만 저희가 치우고 뭐 나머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.
이건 뭐예요?
영현이 형이 도와주신답니다.
영현이
싸늘하다. 카메라 있네.
라닝으로 갈게요, 라닝으로.
그거만 한번 연습해주고 똑같이 하나 잡고 스로우 잡고 스로우 할 수 있도록 그렇게만 준비해줘. 알겠지?
나 하나. 아, 하나. 난 하나. 너는 하나, 하나, 난 하나. 난 둘, 둘, 난 알았지? 알겠죠?
오늘 훈련 어떠셨어요? 고척에서 첫 훈련인데.
즐거웠어.
아, 즐거웠어요.
야구 잘하는 형들이랑 동생들이랑 하니까 재밌게 잘했어.
공 던질 때 가장 중심으로 했던 게 뭐였어요?
그냥 직구 좀 정확하게 던지려는 제가 원하는 타겟에.
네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동현이 KBO 유튜브 팀입니다.
네.
지금 제가 렌즈가 좀 가까워서 좀 멀리 뛰어서 죄송합니다.
네.
이번 리그 끝나고 어떻게 지냈어요?
이거 끝나고요? 한 2주 쉬고 이거 평가전 때문에 바로 운동 시작했어요.
네. 아, 좀 더 쉬고 싶다거나 그런 건 아니었나요?
아니요. 이제 쉴 거 다 쉬고 또 내년을 위해 계속 해야 돼가지고.
네. 아, 멋있는 모습 한 번 더 보여주세요.
멋있는 적이 없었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쉬고
나도 그렇게 유동적으로 그렇게.
안녕하세요.
KBO 유튜브팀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오늘 고척 첫 훈련 어떠셨어요?
너무 좋네요.
리그 끝나고 어떻게 좀 선수들한테 이야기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좋겠다. 저는 뭐 바로 왔는데요. <laughs> 회식하고 바로 왔습니다.
아, 이번에 근데 뭐 쇼핑 거하게 터뜨리셨던데 샤워는 잘 하셨나요?
네. 네, 그 냄새가 한 3번 할 때까지 안 빠져가지고 사우나 한번 갔다 오니까 빠졌어요.
아,
좋겠다. 나도 그러고 싶다.
곧 성우 선수도 그러면 네, 감사합니다.
곧 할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안녕하세요, 선수님. 첫 훈련이신데 어떠신가요?
작년보다 분위기 더 좋은 것 같아요. 작년에 프리미어 왔을 때 그때는 제가 혼자 왔어가지고.
네. 맞아요. 작년에 한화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들어서.
네, 많아요. 많이도 왔고 또 다 친한 형들이고 또 항상 잘해주시는 선배님이어가지고 작년보다 분위기 더 좋은 것 같아요.
아,
쉬는 것도 딱히 뭐 그렇게 길진 않았어가지고 그냥 집에만 있었던 것 같아요. 안 나가고 좀 잠을 많이 잤어요.
기아 선수 중에 성영탁 선수 혼자 온 거 아세요?
영탁이 알죠? 대화할 사람 없으면 제가 <laughs> 저도 혼자 있을 때 그 느낌을 알아서 같이 있어줘야 돼요.
아, 아, 그치. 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KBO 유튜브 팀입니다.
아, 네.
안녕하세요.
조금 외롭긴 한데 그래도 재밌습니다.
네.
또 새로운 형들이랑 야구하고 새로운 사람들이랑 야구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.
아, 정말요?
아, 그래요?
혹시,
올스타전 때 좀 친해져가지고 네, 얘기 많이 하고 있어요.
네. 서현 선수 말고 또 다른 친하신 분 있으세요?
뭐 동생들은 다 친해, 지금 좀 아는 사이였고 현민이 형도 있고 비니 형이랑 전에 한번 게임 같이 했었거든요.
음. 어떤 게임 말씀하시는 거예요?
아, 컴퓨터 게임.
이번에 세리머니 뭐 하자 얘기 나온 건 따로 없을까요?
아, 네, 아직은 없어요.
뭐 예를 들어 마이크 쟁이라던가.
아, 안 돼, 안 돼. 그거 이제 안 보셔도 됩니다.
아, 그래도 만약에 그게 세리머니로 된다면 좀 충분히 가르쳐 주실 의향이 있지 않나요?
아, 안 돼, 안 돼. 춤 안 췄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오늘 고척에서 첫 훈련 어떠십니까?
제 홈구장이라 좀 익숙하면서도 또 새로운 사람들이랑 연습하니까 다 이제 완전체로 이제 합류 첫날이잖아요.
네.
재밌는 것 같아요. 좀 시끌벅적하고.
확실히 좀 리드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
시현이가 저를 너무 놀려가지고.
<laughs> 어떤 식으로 놀렸나요?
네? 성훈이 형 막 봐가지고 기분 너무 좋다 막 이러고 하나도 안 좋으면서.
작년에 프리미어 12 할 때는 주장직을 맡으셨는데 올해는 다른 선수, 세민 선수님이 하신다고 들었어요.
예. 그래서 마음 되게 편해요. <laughs> 네, 선수들이랑 형측은 1년 내내 봤잖아.
휴게소에서 뭐 사 먹으라고.
그럼 화면이 안 나오는데. 형측은. 그러니까 왜 왔어? 나 부르지도 않았는데.
KBO, KBO, KBO.
예. 나 지금 KBO 소속이니까 신경 꺼주세요. 키움 히어로즈겠지 뭐. 나왔어요? 나 대화하고 있는데 왜 끼어드냐?
말해준 거예요. 형 또 까먹고.
야, 성환아, 배트.
아, 이제 먹을 거 챙기려고 그랬는데.
형밖에 없지.
아, 또 생색내시네 진짜. 아.
지금 박성한 선수 챙겨주는 건 송성문 선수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카메라 앞이어가지고 챙겨주는 거예요. 실제로 챙겨주지도 않아요. 프로틴 혼자 챙겨 먹고 안 줘요.
KBO KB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번 훈련 잘 마무리하셨나요?
네, 이제 남은 웨이트 있어가지고 일단 처음 국가대표 소집돼가지고 많이 긴장되고 하는데 잘 적응해서 좋은 모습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뭐 성환이 형이랑 병현이도 작년에 왔었어가지고 많이 도와주고 얘기해줘서 적응하고 있습니다. 계속 이 소집한다는 걸 듣고 해서 계속 꾸준히 운동하고 있었고 그냥 뭐 별 다름 없이 이거에 맞춰서 운동 잘하고 있어요. 일단 39번이 제가 팀에서 달던 번호였는데 성윤이 형이 여기서 가셔가지고 네, 원래 연장자 우선이니까 그래서 그 밑에 그냥 38번 하려고 달았어요.
49번도 입었고 그런데 38번의 이유는 딱히 없으신가요?
근데 그냥 한 단계 아래, 그냥 번호 하나 아래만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첫 훈련 고척에서 첫 훈련 어떠셨어요?
재밌었습니다. 재밌어요. 여기 있는 게 자체가. 이게 훈련만 하고 끝내려니까 좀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확실히 이 돔에서 하니까 날씨 영향도 안 받고 좋은 것 같아요.
김건우 선수는 약간 고건우 선수나 이동훈 선수 많이 챙겨준다고 하던데 본인 지금 뭉쳤는데 챙겨주고 다녀요?
네. 저 왕따예요. 진짜 왕따예요.
갑자기 왜?
밥도 같이 안 먹어주고 그리고 왕따예요.
달라서 그런가요?
네, 아무래도 마주칠 일도 좀 적고 그래가지고 왕따예요.
네가 문제였네.
오늘 첫 훈련이어가지고요.
네.
그러니까 선배님들 오늘 첫 훈련이셔가지고 최대한 다가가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.